주님 찬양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일 장 읽은 곡식을 제가 찬양하시겠습니다. 혹시 거기 자가 없네 누가 와서 내가 어찌 어서 앉아있으라 어서 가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내가 슬픈 입술에 주저앉아지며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의 신과 따르는 자여 보라 주의 사랑하는 어서 걸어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내가 슬픈 입술에 주저앉아지며 나를 보내주소서. 그가 나를 영광 기뻐하시리라. 그가 영광을 주께 나아가서 걸어보라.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내가 슬픈 입술에 주저앉아지며 나를 보내주소서. 혹시 거기 자가 누가 가서 내가 어찌 어서 가자 있을까? 어서 가자 보내줘서 보내줘서 제가 숯불 백성에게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줘소서. 주가 달리시며 나를 보라 주의 사랑 어서 걸어가자. 보내소서 보내소서. 제가 숯불 백성에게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소서. 주가 나를 인도하니 어디나 기뻐 가소이다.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걸으리로다. 보내소서 보내소서. 제가 숯불 백성에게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소서. 주가 나를 인도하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걸으리로다. 아멘. 보내소서 보내주소서. 제가 선교했소네 어찌 주저앉던 주님 나를 보내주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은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사도행전 태형제? 오, 태형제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내일 주말입니다. 푹 쉬세요. 반갑습니다. 로마서 이십팔 장. 좀 줄여볼까? 어, 빨간 걸로 좀 줄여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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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어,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보겠습니다. 시, 십일에서 십오. 십일 절에서 십오. 시작. 석 달 후에 그 섬에서 가동한 알렉산드리아 배를 우리가 타고 떠나니 그 배 기호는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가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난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를 만나 저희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유하다가 로마로 가니라. 거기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아빠온 저자와 상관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저희를 보고 하나님께 사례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이미 로마 교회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어? 저 보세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십사 절 보니까 로마로 가니라. 저 보세요. 아, 우리 어디 여행 가면 되게 기쁘죠. 그죠? 교회 가는 것도 기쁩니다. 그죠? 그리고 오랫동안 가족이 떨어졌을 때 만나러 가도 참 기쁘죠. 근데 바울이 로마로 가는 거는 왜 가는 거예요?
복음 전하다가 순교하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사도 바울의 여정을 통해서 예수님 말씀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파하면서 앞으로 반드시 속게 될 일, 어, 예루살렘에서 핍박과 또 로마에서 순교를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로마로 가니라 갑니다. 그래서 참 가슴이 먹먹해지면서 여기에 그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사람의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마치 우리가 하는 일이 그와 같아요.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고 큰 교회가 있고 많은 믿는 자들이 있는데 오늘 찬양한 것처럼 익은 곡식 거둘 자가 많은데 우리를 보내달라고 선교사로 전 세계에 지금 많은 교회가 있는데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복음이 없어서 죽어가고 또 먹을 것이 없어서 그 남에 붙어있는 그 흙, 흙가루를 막 먹는 내가 그런 모습 보면서 야, 어떻게 태양, 똑같은 태양 아래 이렇게 똑같은 태양 아래 사는데 이렇게 어떤 사람은 어떤 어린아이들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나. 또 복음이 없어서 특별히 인도만 보면 완전히 귀신의 나라. 일본도 그런데 인도도 인도도 완전히 그냥 그 사람들은 왜 이렇게 얼굴이 시커먼지 그냥 보면은 그냥 귀신이 바글바글해. 눈만 봐도. 그래서 어떤 전도사 가문이 브라질 투어도 하고 외국에 투어를 하면 보내는데 저번에 얘기했지. 예배 드리면 한 대여섯 명은 다 귀신 들려왔어. 심방가도 그리고 마약 귀신, 술 귀신, 응? 뭐 게임 보세요. 여러 가지 이렇게 막 역사하는 복음이 없으면 개인이나 국가나 완전히 막이 바글바글. 그래서 필요가 정말로 성령 충만하고 예수의 능력으로 성령 능력을 충만히 받아서 복음을 전파해서 아빠가 정말 다 준비가 되면은 이 세계 선교를 위해서 정말 모든 것들을 잘 준비해서 아, 정말이요 빨리 선교 당하고 싶습니다. 주님 우리를 보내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오늘 설교 제목은 바울이 로마에 이르다. 아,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정말 주의 종의 그 눈으로 볼 때 너무 존경스럽고 또 하나님의 뜻을 또 보게 되고 바울이 로마에 이르다. 정말 이것은 아, 참 감격스럽습니다. 십일 절 석 달 후에 그 섬에서 파동한 알렉산드리아 배를 우리가 타고 떠나니. 와, 봐봐. 그 배가 박살나가지고 이백칠십육 명이 살았잖아. 그렇죠? 우리 예은아. 이백칠십육 명 예수님 말씀대로 정말 다 살았는데 거기서 몇 달 있었어? 석 달 후에 삼 개월 동안, 야, 삼, 이백칠십육 명이 삼 개월 동안 그 원주민들이 엄청 섬겼겠네.
제발.
그죠? 겨울 추웠잖아. 추워서 불 뗐는데. 그치? 석 달이면은 진짜 추울 때 나왔네. 너. 추운 겨울에 나온 거야.
그 섬에서 과동한 알렉산드리아 배를 우리가 타고 떠나니, 이제 배가 왔나 봐요. 그 배 기호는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아, 지금 이런 지명들이 나오는 것은 어, 바울의 여정, 역사적인 사건, 진짜 역사적인 사건을 증거와 증인을 기록하고 있고, 특별히 배를 타고 가는 게, 이 목선을 타고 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야. 한번 진짜 한번 타봐. 아빠가 대학교 등록금 또 오부에 등록금 번다고 배를 탔는데 진짜 대충거리는데 바다가 시커하고 뭐 구명조끼도 안 입고 막 그거를 고기잡이를 하는 거야. 잘못하면 빠져 죽겠더라. 근데 그 힘든 배를 타고 갈아타. 갈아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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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로 가고 있습니다. 십삼 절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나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아델포스 예수 믿는 형제들을 만나 저희의 청함을 받아 이리를 초청을, 사도 바울의 초청을 받았어요. 근데 이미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백부장과 많은 불신자들이 선장과 선원들 많이 받기 때문에 지금 십삼 절 십사 절 보니까 어, 형제를 만났고 만나고도 허락해주고 자유롭게 어, 또 청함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로마교회 성도들 청함 받아가지고 이레, 이레는 은혜 며칠일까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레, 칠 일이에요. 일주일. 일주일 동안 로마 교회에 함께 유하다가 먹고 마시고 같이 거하다가 로마로 가니라. 근데 거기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거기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아직 로마 가기 전이에요. 여기 꼭 가기 전이고 지금 이제 로마로 갔는데 거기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저자와 삼관까지 맞으러 마중을 나왔어. 대사도가 오니까 바울이 저희를 보고 하나님께 사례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그래요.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저는 느낄 수가 있는 게 담대한 마음. 성도 그 목사는 성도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잘 받고 잘 믿고 또 하나님 뜻대로 잘 살면은 힘을 얻어. 예수님 그러잖아요. 사마리아 여자가 남편 남편 다섯 명 가르치고 여섯 번째 남자랑 동거하고 여자가 응? 예수님 만났잖아. 그래서 예수님 그러잖아. 나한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쟤들 서로 두리번거려 누가 예수님께 먹을 거 갖다 드린다 막 그러잖아. 근데 나의 양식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썩지 않는 양식. 무슨 말이야? 한 영혼이 예수님이 전도해가지고 사마리아 여자 한 명이 예수님 만나고 구원받는 것. 그치? 하나님 나라에서 이거 너무너무 기뻐하신 일이고 밥을 안 먹어도 밥을 안 먹어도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예수님 만나 구원받는 너무 기쁜 거야. 이게 썩지 않은 양식이야. 근데 여기서부터 주의 종들은 힘을 얻어. 아빠도 이렇게 우리 가족끼리 예배 드리다가 어? 개척교회 한 명, 두 명, 지금 태영이 이제 들으니까 아빠 얼마나 힘나는지 몰라. 이런 거야. 지금 로마에 가가지고 재판받고 복음 전하고 지금 순교하러 가는 거잖아. 근데 성도들의 영접을 마중 나온 거야. 응? 형제들이 소식을 듣고 저자와 상관까지 맞으러 나오니 바울이 저를 보고 하나님께 살아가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성, 목사들은, 주종들은 성도들이 이게 믿고 먼저 이렇게 좀 바르게 서면은 힘을 얻습니다. 어, 같이 예배만 드리러 앉아만 있어도 힘이 나는 거야. 목소리가 두 배는 높아져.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드디어 하나님 뜻대로 사도 바울이 로마까지 도착했습니다. 거기 형제들이 바울 영접하고 어, 그 로마 교회 성도들로 형제들로 인하여서 사도 바울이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잠시 잠깐 이 세상에 살면서 예수님 뜻대로 살기를 소망하오니 종도 또 우리 교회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뜻대로 믿음을 살게 도와주시고 복음을 기다리고 있는 원주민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성경을 꼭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공사가 다음 주면 이제 타일과 도배와 또 마루 플로링, 그 다음에 이제 주변 정리하고 이제 준공 올렸습니다. 일 년 동안 제가, 제가 일월, 일월 달에 나무를 시켜서 일월 달에 아, 나무를 했는데 지금 십이월을 바라보고 정말 일 년 동안 공사를 했습니다. 정말 하루 같은 일 년이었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영적 전투 가운데 하나님 승리케 해주신 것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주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 일이 잘 마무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